날씨가 너무 좋다.
가자. 타잔이고.
나 타잔이야?
어, 그 타잔이고. 느리 누구 할래?
애니?
아, 애니. 애니? 애니인가?
그 약간 아, 말고 말고.
신세계회장 딸 말고? 베일리다, 베일리.
베일리.
그래, 내가 특별히 허락해줄게. 나 원래 베일리거든.
아, 나도 베일리가 최애인데. 야, 대결해. 베일리 쟁탈전.
베일리. 경주 괜찮은데? 헐. 나도 보고 싶다.
얼른 와라. 오른쪽에 있었는데.
멋있겠는데? 어머, 어머, 대박.
우와, 우와, 개쩐다. 다 놀랬어. 어, 대박. 지름이다 이거. 고양이. 어, 발도 나오고.
이거는 그냥 그 돌리는 맛이야, 그냥.
아, 첫.
사진은 찍고 가는 거야.
사진만 찍어 이제. 특별하다.
진짜네.
까치가 먹겠는데?
누가? 까치?
응.
우와.
봐봐.
일어난다.
봐봐. 자, 봐. 여기.
어, 간다. 귀여워. 쟤 진짜 사자 아니야?
옷도 입었네.
귀여워.
이거 예쁘다. 어? 이거 누구 닮았어? 저요?
여기 거울 봐봐. 얘들아, 거울 봐봐. 너무 눈부시네. <laughs>
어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나 치즈, 치즈.
우와. 우와.
크게 배야?
어.
어, 안 늘어나.
음.
<laughs> 와. 어.
어, 와, 지, 지린다.
이게 티라미수였어.
되는 걸까?
<laughs>
이건 우리 이빨에서도 떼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닐까?
어,
아!
좀 땡겨줄까?
어.
어, 말라?
오.
응?
밤이다, 밤.
들어갈까?
야, 이거 진짜 비싸 많이.
얼만데?
만 구천삼백 원.
아,
생각도 안 했어.
그러네. 그 금액도 확인 안 하고 들어왔어. <laughs>
너무 비싼데? 어쩔 수 없었어.
그래.
아까 길에 낼 걸 그랬나? 근데?
뭐?
네이버예요. 네이버예요.
저쪽에 뛴다, 뛰어. 얘 어디 갔니?
우와, 좋은데?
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천삼백 년 전 왕자가 숨쉬고 학자들이 토론하며 전문적.
해설이다, 진짜.
야, 저 삼각대 멋있다. 튼튼해?
어. 맛있겠다. 아, 밥을 따로 시켜야 되나 보네?
어?
나 밥 먹어?
다 포함이 아니야.
Let's go.
Let's go! Let's go! Let's go! Let's go!
들어주세요. 해주세요.
Shake, shake, baby. <laughs> 아, 아, 운전대 잡아주세요. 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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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님이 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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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버리고 흔들어주세요.
어, 뭐야. 물이 오 분 더 데려갔나?
어, 진짜 바다야, 바로. 바로 바다야.
짐 내려놔, 얘들아.
야, 야, 아니 그리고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이게 이게 자동으로 커튼이 열리니까
진짜 바다네.
아, 이렇게까지 시동인가?
와, 대박이야.
어, 너무 예쁘다.
야, 까마귀가 왜 있냐? 너무 큰데?
진짜. 야, 애들아. 야, 애들아. 이, 너희 문무대왕 아빠가 무열왕인데 백제 멸망시킨 거야. 그를 이어서 문무왕은 직업정신이 투철한 왕인 거지. 죽는 순간까지도 나라랑 백성을 걱정한 거야.
음.
지금 국뽕 쩌니까 이제 사진 찍자.
<laughs>
용왕국 성황 단기도도량, 용왕국 성황 단기도도량, 용왕국 성황 단기도도량,
용왕 용왕국성 황당 기도도량.
아, 맞아.
용왕국성 황당 기도도량.
어?
이거 반대로 하는 거 몰라? 자꾸 낮춰야 돼. 용왕국성 황당 기도도량. 용왕 용왕국 성황.